우리가 매달 매주 식사를 했는데 이제 규칙이 바뀌어서 두 번밖에 안 합니다. 아시죠? 네. 밴드에 올려놨으니까 공지사항 그 홈에 보는 공지에 나옵니다. 이 짝수달은 둘째 주, 넷째 주, 홀수달은 첫째 주, 셋째 주 갑니다. 헷갈리는데 그게 홀수달은 첫째 주, 셋째 주, 짝수달은 둘째 주, 넷째 주 갑니다.
밥 먹으러 오는 거 아니지? 뭐 그냥 나오면 되지 뭐.
그때 그때 또 제가 밴드에 올릴 테니까 뭐 보시고 하시면 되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3.1절 3월 1일 박정희 마라톤이 저희 그겁니다.
1월달은
그 공식 대회니까 지금 올리면 다시 올리실 분들은 저한테 다시 연락 주십시오.
밥 먹고 두 번째, 네 번째는 밥 안 먹고 짝수잖아요.
올려놓은 사람들은 제가 다 갖고 있습니다. 명단을 갖고 있으니까 뭐 더 하고 싶은 사람은 연락 주시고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
둘째 주, 넷째 주에 밥 먹고.
그리고 저희들이 준비 많이 하겠습니다. 그리고 훈련 이사님하고 훈련 이사님 두 분이 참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. 화요일, 목요일. 예. 예.
예.
사진 찍고 식사로 가겠습니다.
살이 많이 빠졌어. 셀러가 살이 많이 빠졌어.
달리면 함께 달리면
행복해요. 더 행복해요.
옛날에 철로 많이 빠졌잖아, 제가.
응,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, 김덕기.